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3분 시사칼럼 시작하겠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28일 공개한 지명직 비대위원 8명의 면면을 보게 되면 한동훈식 정치의 지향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위원장 수락 연설에서 밝혔던 운동권 특권 정치 청산 과제와 공천 기준으로 밝힌 다양성, 헌신, 신뢰, 실력의 네 가지 덕목을 이번 인선에 곧바로 적용했습니다. 시각장애인 김예지 의원을 제외하고 7명 모두 비정치인이고 평균 나이도 43.7세였습니다. 20대 대학생의 여성이 3명 포함됐고요. 김경률 회계사와 박은식 의사는 호남 출신이며 특히 박 의사는 호남에서 활동 중에 있습니다. 한 위원장은 개인과 달리 정치는 누가 이기는지 못지않게 왜 이겨야 하는지가 본질이라며 정치인과 더불어 정치 행태를 아우르는 정치 교체를 강조한 바 있습니다. 국회의원 4년 임기 내내 극한 정쟁과 진영 대결, 기득권 수호와 포퓰리즘 사류 이하로 떨어진 정치를 근본적으로 혁신해야 한다는 국민적 여망을 반영한 것입니다. 김경률 회계사는 주사파 운동권과 참여연대 핵심 멤버로 활동했으나 전문성을 바탕으로 이들의 이율 배반적 행태를 문제 제기해 왔습니다. 태어나자마자 보육원에 맡겨져 18년 동안 생활하다 자립해 지금은 대학에서 사회복지를 전공하며 자신과 같은 처지의 자립 청년을 돕고 있는 윤도현 21세입니다. 그리고 소울 대표도 돋보입니다.
다양성과 전문성을 갖춘 이들의 등장은 여전히 86 운동권 주류 세력의 기득권을 수호하려는 민주당과 비교가 되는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전에도 신선한 인물이라고 영입한 인사들이 정치화하면서 국민에게 실망을 안긴 사례가 많았습니다. 이들이 정치 교체의 마중물이 되기 위해서는 권력에 쓴소리도 하고 무엇보다 구체적인 성과와 실력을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에 여러분 무료 광고입니다. 유료 광고가 아니고요. 무료 광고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이 제품은요, 매직 탱크입니다. 매직 탱크인데요. 현대인들은 운동이 좀 부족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현대인들에게 부족한 다리 운동과 그리고 혈액순환 및 근육 마사지를 할 수 있는 인체공학적인 설계와 다년간의 인체 각 부위를 이 본제품으로 테스트한 후에 생산된 제품입니다. 그리고 디자인 특허와 발명 특허를 지금 특허청에 출원 중에 있습니다. 이 본 제품은요, 겨울에는 뜨거운 온수를 넣어서 사용하기도 하고요. 또 더운 여름에는 차가운 냉수를 넣어서 이 제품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냉수 온수를 사용하지 않고요. 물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이 본 제품만 사용하는데요. 특히 우리 신체 각 부위에 마사지 운동기구로 아주 효용가치가 있는 기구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제품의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이 제품을 사용하는데 우리 신체의 각 부위 응용으로 사용하는 동작 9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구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가정에서나 TV를 시청하면서 소파에 앉으면서 또 가정에나 직장에서 언제든지 이 운동기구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의 신체를 건강하게 도와주는 바로 이 제품이 되겠습니다. 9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에 관심이 있거나 주문하실 분들은 연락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요, 여러분들의 부모님이나 또 젊은 직장인들이 직장생활하면서 운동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기구를 사용해서 9가지 신체에 다양하게 운동기구로 사용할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특히 요즘같이 동절기에는요, 따뜻한 온수를 넣어가지고 침구 속에 넣어서 추위를 막아주기도 하고요, 혈액순환에 탁월한 기능이 있다는 것도 알려드립니다. 주문과 상담 전화는요, 대한테크입니다. 대한테크 주문 전화번호는 010-4088 1357입니다. 010-4088-1357로 주문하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